안녕하십니까, 최 작가입니다. 국내 대표 기업이죠. 코토 다 아시죠? 코토에서 일체형 루프박스 이미 오래전부터 판매를 해왔습니다. 자, 여기 쏘렌토가 있고 이 쏘렌토에 지금부터 장착을 하려고 합니다. 일체형은 정말 일체형답게 훌륭하게 태어났습니다. 여러 가지 뭐 구조와 그리고 설치 과정 지금부터 한번 가볍게 보시고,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달아봐야죠.
달아보셔야지.
예.
예, 바로 시작하려고 지금 색상은 이제 차량 색상하고 똑같은 화이트로 들어갈 거예요.
색깔이 뭐죠, 근데? 화이, 화이트. 예. 이게 조금 어려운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장착이.
예, 작업이 좀 이제 볼트 이런 체결 방식이 좀 달라가지고 가로바는 가로바를 조립하고 바로 레일에 올려서 금방 다는데, 걔는 레일에다가 바로 세팅을 하는 타입이다 보니까 좀 손이 많이 갑니다.
예. 예, 예, 맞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예, 프레임. 이게 장착이 돼야 일체형을 올리는 거거든요.
하고, 저희가 이제 첫 번째로 지붕이 이제 앞으로 이제 달면 지붕을 아예 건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항상 일체형 할 때 저희가 지붕부터 이물질을 다 제거해야 돼요.
예. 그렇죠. 어.
지금 이제 저는 걸레로 지붕을 닦아야 돼요. 네.
그러네요. 세차부터 해야겠네요.
네, 세차부터 지금 세차부터 해야 돼요.
<laughs> 예. 근데 우리 이 차주님께서는 굉장히 깔끔하게 차를 꾸며 놓으셨어요.
네.
그러니까,
지붕을 이제 앞으로 못 닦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닦아서 설치해드리고 있어요.
예. 저,
물걸레로 닦고 마른 걸레로 한번 또,
예, 마, 마무리.
아, 여기 있습니다.
예.
<laughs>
예, 대표님. 같이 해야죠. 예.
그리고 저희가 또
아,
물건을 놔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대표님, 솔직히 쉽지는 않아요. 그죠?
<laughs> 네, 볼트가
아, 난이도 이거는 있어요, 제법.
우선 툴레 거보단 어렵습니다.
그죠?
근데 구조가 이게 코토가 일체형 중에 이렇게 프레임이 들어가 있는 구조가 거의 없어가지고 이게 특허거든요.
예. 아, 맞아요. 이게 특허예요.
네, 이렇게 들어가 있는 구조가 없어요.
예.
어, 보통은 지붕에 올려놓고 그냥 올려놓고 이 끝에다가 무는 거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이렇게 걸려있는데 이게 줄이 없죠.
예.
이게 유일해서 이게 좀, 그리고 또 지붕에 붙어 계신 줄 아는데 이게 썬루프가 있는 것도 설치가 되세요.
아니죠. 떠, 있, 떠 있죠.
떠 있기 때문에.
예, 예.
예, 절대 안, 안 눌려요 이거는.
예.
예, 저희가 눌러도.
아, 그거 말씀 잘하셨네. 이거 진짜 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 이게 다 붙어 있는 줄 아는데 지붕에 거의 흠집이 안 남아요.
예. 그렇죠.
예,
아까 세차한 이유는 여기 손이 안 들어가니까 미리 한번 해드린 거고.
그렇죠.
근데 어차피 여기 먼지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나중에 먼지는 들어가요. 어쩔 수 없어요.
예. 자, 여러분, 브라켓은요, 이렇게 강력하게 체결을 하셔야만 튼튼한 일체형 루프박스가 장착이 됩니다. 여러분 깔끔하죠? 이런 실루엣, 이 모습으로 그대로 이제 올려보도록 할게요. 실외로 꺼내보면 지금 밝은 날씨거든요. 어, 굉장히 이뻐요. 어. 무게는 다소 있습니다. 기본 무게는.
거기 그거 몰딩 한번 해야 돼요.
어, 이뻐요.
기스 날까봐, 올릴 때 기스 날까봐 몰딩 꼽아놓고.
예. 아.
딸내. 저쪽 열 거니까 이제 저쪽 고정하고. <laughs>
대표님, 전문가 입장에서 이 제품 어떤가요?
제품이요.
예.
뭐 잘 만들었죠. 이 정도 이게 만들기 쉽지가 않아가지고 몇 번의 시행착오가 있었죠.
아.
이것도 예, 코토도 거의 십 년간 지금 이거 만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뭐 제품은 더 좋아질 거라고 봅니다.
아하. 예. 그쵸? 예. 대표님 인정해 주셨습니다.
예. 뭐 인정할 건 인정해야죠.
<laughs> 자, 쏘렌토에 장착 완료했습니다. 대표님 마무리 해주고 계시고요. 이런 틈이 사실 약간 공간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확대해서 가만히 보셔도 약간 떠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 친구가 공기저항, 풍절음 현저하게 없어요. 그러니까 지장을 받지 않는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멋있어요. 아주 깔끔하게 잘 매칭이 됩니다. 공기 저항의 개체수가 현저하게 떨어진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고, 코토의 쏘렌토 아웃도어 제품이 되겠습니다. 일체형 루프박스예요. 이쪽에 열쇠로 개방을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적재 용량이 상당히 큽니다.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코토 본사에서 영상을 찍을 때 여기에 들어간 적도 한번 있는데 어우, 크더라고요. 후면에서는 이렇게 실루엣이 아주 이쁘게 매칭이 되고 일체형답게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자, 위에 양쪽에 이 뿔이 있죠. 이 뿔은 기아자동차의 아이덴티티죠.
호랑이의 미간, 어, 여러 가지 주름에서 모티브 됐다고 하는데 그것을 기아자동차의 어떤 범위를 승화시키셔서 표현을 잘 했다고 생각이 되고요. 자, 이렇게 장착이 완료가 됐네요. 우리 차주님 축하드리고요. 일체형 루프박스답게 정말 일체형 잘 매칭이 돼서 이렇게 제작이 됐습니다. 부럽습니다. 이제 많은 걸 수납을 하시고 캠핑을 하셔도 되고 데일리로 이용을 하셔도 되겠네요. 대표님, 어렵게 장착하셨는데 이 가격이 얼마 정도 되는 거죠?
네. 네네.
그럼 이거?
가격이 이제 백오십사만 원이고요. 예, 예, 예.
백오십사만 원.
오시면 뭐 그거는 다 안 받아요.
그리고
<laughs> 네.
그죠. 만약에 막상 오시면 또 그죠.
예, 예.
예.
백오십사만 원에 전고를 이제 쏘렌토에 다시면 정확히 천구백팔십이 나와요.
예. 아, 천구백팔십이니까 지상고에 대한 범위 이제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장착하시면 되겠네요.
예, 예. 그렇죠. 네.
제가 봤을 때는 필수 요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예, 이분은 이제 트렁크가 좁기 때문에, 예.
예. 그렇죠. 워낙 큰 차인데 그래도 더 많은 걸 실으려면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예.
아, 맞아요.
용량이 육백 리터 이상이라 엄청 많이 실으실 수 있으세요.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